75과 빛이 왔다. 빛이 왔다. 너는 치유되었으며 치유할 수 있다. 빛이 왔다. 너는 구원되었으며 구원할 수 있다. 너는 평화로우며 어디를 가든 평화를 지니고 간다. 어둠과 혼란과 죽음은 사라졌다. 빛이 왔다. 오늘 우리는 너희 길고 긴 재앙의 꿈이 행복한 결말을 맺은 것을 축하한다. 이제 어두운 꿈은 없다. 빛이 왔다. 오늘 너와 모든 사람을 위해 빛의 시간이 시작된다. 그것은 새로운 세상이 태어나는 새로운 시대다. 옛 시대는 사라지면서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았다. 오늘 우리는 다른 세상을 본다. 빛이 왔기 때문이다. 오늘의 연습은 낡은 것이 가고 새 것이 시작하는 것에 감사드리는 행복한 연습이 될 것이다. 과거에서 온 그림자는 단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 따라서 그것은 우리의 시야를 어둡게 하여 용서가 선사하는 세상을 감출 수 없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새로운 세상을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세상으로 받아들일 것이다. 우리가 열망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우리는 빛을 보기를 뜻한다. 따라서 빛이 왔다. 긴 연습 시간은 우리의 용서가 보여주는 세상을 바라보는데 사용할 것이다. 오로지 이것만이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것이다. 우리의 유일한 목적으로 인해 우리는 목표에 도달할 수밖에 없다. 오늘 실제 세상이 우리 앞에 기쁘게 떠올라 마침내 보이게 된다. 빛이 왔기에 우리에게 시각이 주어졌다. 우리는 오늘 세상에 드리운 에고의 그림자를 보지 않는다. 우리는 빛을 보며 그 빛 안에서 온 세상에 드리운 천국의 반영을 본다. 긴 연습은 내가 해방됐다는 기쁜 소식을 말하면서 시작하라. 빛이 왔다. 나는 세상을 용서했다.
오늘 과거를 곱씹지 말라. 과거의 모든 아이디어가 씻겨나가고 내가 만든 모든 개념이 말끔히 치워진 완전히 열린 마음을 유지하라. 너는 오늘 세상을 용서했다. 너는 이제 세상을 전에는 결코 본 적이 없는 듯이 바라볼 수 있다. 너는 아직 그 세상이 어떤 모습일지 알지 못한다. 너는 단지 그 세상이 너에게 보이게 되기를 기다릴 뿐이다. 기다리는 동안 깊은 인내심을 가지고 다음의 말을 천천히 여러 번 반복하라. 빛이 왔다. 나는 세상을 용서했다. 너의 용서가 너에게 비전을 가질 자격을 부여한다는 것을 깨달아라. 성령은 용서하는 자에게 반드시 시각의 선물을 준다는 것을 이해하라. 그는 지금 너를 저버리지 않을 것임을 믿어라. 너는 세상을 용서했다. 내가 바라보고 기다리는 동안 성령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는 진정한 비전이 보는 것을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그것은 성령의 뜻이며 너는 그와 결합했다. 인내심을 가지고 성령을 기다려라. 그가 거기에 있을 것이다. 빛이 왔다. 너는 세상을 용서했다. 너는 성령을 신뢰하기에 실패할 수 없음을 안다고 성령께 말씀드려라. 너는 성령이 약속한 세상을 바라보게 될 것을 확신하며 기다리고 있다고 너 자신에게 말해 주어라. 이제부터 너는 다르게 볼 것이다. 오늘 빛이 왔다. 따라서 너는 시간이 시작된 이래 너에게 약속된 세상을 볼 것이다. 그리고 그 세상 안에 시간의 끝이 보장되어 있다.
짧은 연습 또한 내가 해방되었음을 기쁘게 상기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매 15분마다 오늘은 특별한 경축일임을 상기하라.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에 감사드려라. 너희 시각을 완전히 치유하는 용서의 권능을 기뻐하라. 바로 오늘 내가 새롭게 출발할 것임을 확신하라. 너희 눈을 가리는 과거의 어둠이 없기에 너는 오늘 보지 못할 수 없다. 그리고 너는 내가 보는 것을 너무도 반가이 맞이할 것이기에 기쁜 마음으로 오늘을 영원히 확장할 것이다. 그러니 다음과 같이 말하라. 빛이 왔다. 나는 세상을 용서했다. 유혹에 빠졌을 때는 너를 다시 어둠으로 끌어들이는 듯한 이에게 다음과 같이 말해 주어라. 빛이 왔습니다. 나는 당신을 용서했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하느님이 내가 머물기를 원하시는 평온함에 바친다. 너 자신을 평온하게 알아차리고 모든 곳에서 평온함을 보라. 그리고 오늘 너의 비전이 시작되고 실제 세상을 보게 된 것을 축하하라. 그것은 내가 실제라고 생각했던 용서받지 못한 세상을 대체하려고 왔다.